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에 온 신랑님, 좋은 신부님 만나서 저희는 지금 저녁 식사를 하기 전에 우리 신랑님은 잠깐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고 계시고요.
네.
신부님은 좀 준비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신랑님들, 여기는 베트남 하이퐁인데요.
네.
여기는 베트남 하이퐁의 중심가입니다. 자, 베트남 국기 보이시나요?
네, 저, 저 cờ lên, giơ lên nhìn cờ đi, giơ lên cái điện thoại nhìn cờ.
아, 그치?
Ừ, cho mày hạ xuống. 네.
신랑님들, 제가 오늘 한번 하려는 이야기는요. 어, 옛날에 오빠한테 코로나 전이야. 코로나 전에 어떤 신랑님이 어떤 결혼회사를 통해서 베트남 남쪽으로 갔다가 안 좋은 일이 있었어.
네.
그래서 오빠 그 설명을 다 할 수는 없고 안 좋은 일이 있었어.
네.
그랬는데 오빠가 그 신랑님한테 물어봤지.
네.
신랑님, 어, 그럼 그 결혼회사를 어떻게 알게 됐느냐 물어봤어.
네.
그랬더니 친구가 소개시켜줬다는 거야.
네.
쉽게 친구가 우리 신랑님을 위해서 좋은 베트남 여성을 소개시키면 좋잖아.
네. 네.
그런 사람이 훨씬 많아.
네.
그러나 말입니다, 신랑님들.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 신랑님이 그런 경우였어.
네. 어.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있었느냐?
네.
이 신랑님은 베트남에 와서 너무 안 좋은 일이 많았어.
네.
결혼회사도 불친절했고, 막 화도 냈고, 신랑한테 막 협박도 했고, 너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어. 어. 네.
신랑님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오빠가 그랬어. 신랑님, 그 결혼회사를 어떻게 알았으며 왜 그 회사를 선택을 했는지 친구가 추천을 한 거야.
네.
나를 믿어라.
아.
내가 이 회사 좋은 회사니까 소개시켜주겠다고 해서 그 신랑님을 만났었는데 결국은 이 신랑님은 많은 피해를 봤어.
네. 네. 네.
이해가지?
네.
우리 신랑님들은 그럴 거야. 아, 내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소개하면 더 믿을 수 있는 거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거야. 자, 결혼회사라고 해서 다 나쁜 회사들 아닙니다, 신랑님들.
네.
좋은 회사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좋은 회사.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좋은 게 있고 보통이 있고 나쁜 게 있는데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아주 나쁜 사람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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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사람들은 피해야 돼.
네.
제가 그런 이야기는 다음에 해보고요. 신랑님이 아는 지인이 신랑님한테 어떤 결혼회사를 추천하는 경우 신랑님들 그 친구가 정말 신랑님의 행복을 위해서 소개를 하면 괜찮은데 <clears throat> 그 소개하는 사람이 돈을 목적으로 신랑님을 결혼회사에 소개한다면 안 좋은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일들이면 결혼회사들이 신랑님들을 그 소개한 사람한테 돈을 줘.
네.
아, 왜 그러면 고객을 소개해줬잖아.
네.
오빠는 한 번도 오빠 신랑님들한테 그렇게 얘기해 본 적이 없어. 신랑님들, 신랑님들 아는 사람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얼마 줄게요.
네. 네.
오빠 이렇게 얘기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사람을 소개한다는 것은 내가 정말 해주고 싶을 때 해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네.
오빠 손님 중에 두 사람은 오빠한테 손님을 소개시켜주고 하고 싶어도 해.
네. 네.
근데 잘 안 돼.
그래요?
왜 그러면 그 신랑들은 아직 결정을 못 하는 거야.
아.
내가 국제결혼을 할까 말까.
아.
유튜브 광고를 보고 오빠한테 연락 오는 사람들은 결정한 거야.
네.
내가 베트남 여자와 결혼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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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신랑님들이 아는 사람들은 아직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거야.
네.
내가 베트남 여자와 결혼하겠다라는.
네.
오빠 신랑님 한 명은 두 번이나 막 어떻게든 오빠한테 소개, 왜? 오빠한테 가장 도와주고 오빠가 좋아할 일은 손님 소개시켜주는 거잖아.
네. 네.
그치? 신랑님들, 제가 우리 국제결혼 저희 고객한테 오빠가 아, 신랑님들, 친구분들 좀 소개시켜주세요.
네.
아직까지 오빠가 그런 말 한 적이 한 번밖에 없어.
네. 네.
어. 신랑님이 정말 우리가 좋으면 우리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으실 거야.
네.
그래서 우리는 기다려.
네.
왜 그러면 그 신랑님이 잘 살아야 주변에서 그 사람을 믿고 또 우리, 우리들한테 문의를 하겠지.
네. 네. 우리 기다릴게요, 신랑님들. 우리 손님 많이 소개해주세요.
<laughs> 연락 주세요.
신랑, 오늘 맞선 볼 때 오빠가 우리 신랑님한테 이런 말 했지.
말게 말게 낭등이죠?
신랑님, 착한 여자 만나셔야 된다고.
네.
우리 신랑님은 정말 착하신 분이야.
네.
이런 분들은 너무 센 여자 만나면 안 돼.
네.
센 여자는 센 남자가 만나야 살 수 있어.
네.
네, 맞아요.
약한, 약하다는 말은 좀 그렇고, 너무 착한 남자가 너무 센 여자, 고집 강한 여자, 그런 여자한테 남자가 힘들어.
네. 네.
근데 거꾸로 너무 센 남자한테 너무 착한 여자가 만나도
음, 감당도 못하고.
네.
신부가 불쌍해.
네.
네.
너무 힘들어.
음.
그래서 서로가 정말 오빠가 느끼는 것은 존중이라는 게 필요해.
네.
신랑님도 신부님을 존중해주고 배려를 하셔야 되고, 신부님 또한 신랑님을 배려와 존중이 필요합니다. 우리들도 꼭 그렇게 해보고, 신랑님들 여기 베트남 오늘 날씨는요 덥지가 않네요.
네.
네, 좋아요.
어제는 무지 더웠는데, 그렇지만 신랑님들 이제 사월달, 오월달에 베트남 하이퐁으로 맞선 보러 오시는 분님들은 더우니까 여름 옷을 입고 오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지금은 베트남 시간으로 한 네 시 정도 됐어요, 신랑님들.
음, 네.
지금 네 시 정도 됐고, 저희는 이제 다섯 시 반에 만나서 저녁 식사를 같이 하는데, 저희 유튜브를 계속 보셨다면 알겠지만, 이번에 우리가 저녁 신랑 신부님 결혼을 약속하고 첫 번째 먹는 식당은 우린 꽈낙 쭈엔통.
네.
네.
<laughs>
우리나라로 얘기하시면 한옥집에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한옥집 가서 우리나라 그, 그 전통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베트남, 여기는 지금 베트남 하이퐁이고요. 신랑님들 저희가 또 인사드릴게요. 여기는 베트남 하이퐁입니다.
네. 네. từ từ.
자, 오빠가 카페, 우리 오빠도, 자, 우리 그, 그 커피 먹는 카페 말고
Cứ quay đi, cứ quay đi. 네.
네.
결혼회사들은 유튜브로도 홍보를 하고 카페도 하는데,
네.
아, 예, 예, 예.
오빠 그, 오빠가 좀 카페에는 좀 신경을 안 쓰고 있어.
그래요?
아, 그래요?
그 설명을 제가 다시 한번 해보고요. 그런데 우리 카페에 닉네임,
닉네임.
어, 닉네임이 시나브로, 시나브로라는 닉네임 손님이 있어.
싱가포르?
그래요?
아, 네.
아,
자, 시나브로님, 저희 간, 재미도 없는 제 카페에 항상 댓글 남겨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혜진아, 루비야,
아, 네.
네.
우리 그 시나브로님한테 인사 한번 해줘라.
네, 안녕하세요.
네.
시나브로님 또
네.